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 일 하나님 주신 메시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구월 삼십 일 저와 함께 하시는 자매님께서 중풍과 같은 증상으로 어눌한 발음으로 말씀하시고 급하게 병원에 입원하게 되어 제가 너무도 놀라 자매님을 위해 긴급하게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뜻을 주시기를 그게 대수냐 뜻을 주시며 병을 고치는 일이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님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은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능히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전심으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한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한 교실에 있었고 선생님과 토론식 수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저에게 많은 것을 질문하셨습니다. 그러나 제가 답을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했고 선생님은 그런 저를 깔보시며 네가 아는 게 뭐냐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생님께 그럼 선생님은 펭귄의 심리를 아십니까? 했습니다. 그러자 선생님은 대답하지 못하셨고 제가 이르기를 펭귄 무리에서 한 마리가 바다로 뛰어들면 그 뒤를 따라 모두가 따라하는 펭귄들이 가진 집단 행동의 심리가 있다 하고는 학우들을 향해 우리 앞에 있는 문제를 향해 나와 함께 하겠는가 했습니다. 그러자 학우들이 큰 소리 외치며 손을 들고 나와 함께 하겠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내가 이르기를 용사들이여 나와 함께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가 했습니다. 그러자 학우들이 더욱 큰 소리 지르며 손을 들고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생님께 한 사람은 깔보고 무시할 수 있어도 우리 모두를 무시할 수는 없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러자 선생님께서 몹시 불쾌해하시며 나에게 다가와 때리려고 손을 번쩍 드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선생님의 팔목을 붙잡고 일어나 선생님을 번쩍 들어 올렸는데 내 힘이 삼손과 같았습니다. 그러하며 선생님은 내게 꼼짝도 하지 못하셨고 내가 선생님께 이르기를 나는 젊은 야생마와 같은 힘을 가졌고 선생님은 나이 들어 힘이 없어 죽어가는 노새와 같으니 나와 내 동료들을 무시하지 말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펭귄 한 마리가 그 무리에서 특별한 행동을 하면 모두가 따라하듯 우리가 온 마음과 뜻을 다하여 아픈 자매를 위해 함께 기도하면 그 힘이 선생님을 이기는 힘과 같음을 알려주시며 하나님을 향하여 열심히 기도해야 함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러하며 제가 그게 대수냐의 뜻도 받고 다 함께 기도하는 힘이 크다는 뜻을 주심에 나와 함께하는 분들에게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간구하며 어제 저녁부터 식사도 거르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다시 뜻을 주시기를 저는 촬영 중인 디카프리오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만 디카프리오가 촬영하다가 다쳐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고 잠시 동안 그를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많은 대중들이 디카프리오를 볼 수 없어 무척 아쉬워하며 그가 건강을 찾고 다시 볼 수 있기를 전 세계 사람들이 그를 걱정하며 기다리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세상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디카프리오를 걱정하듯이 갑자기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게 된 자매님에 대해 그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이기에 우리뿐 아니라 하늘에서도 걱정하는 모습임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러함에 제가 하나님께서 능히 고쳐주시리라 하고 더욱 밤새도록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이처럼 매일 놀라운 뜻을 주시고 자매님께서 갑자기 말을 잘 못하시고 마비 증상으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어 우리가 다 함께 기도하게 하시며 병 고침이 그게 대수냐 하실 정도로 아무것도 아니며 다 같이 기도하는 힘이 크며 하늘에서도 걱정할 만큼 우리를 사랑하고 계심을 알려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